푸애짱이에요. 오늘 푸바오 재임대 관련한 내용을 확인해달라는 댓글이 많더군요. 우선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오늘자 선수핑 푸바오 영상부터 보실게요.
当第一缕阳光穿透云层，所有的美好都将如期而至。追梦人，早安。
오늘 선수핑에서 푸바오 영상을 예상과는 다르게 올려주었는데 그 내용의 의미 해석은 따뜻해지면 예정대로 좋은 일이 있을 거라는 암시가 있더군요. 이 부분에서 푸바오의 공개가 임박해 있음을 예상할 수 있었는데요. 이보다 오늘 갑자기 푸바오 재임대 협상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이야기가 댓글로 몇 분이 올려주셔서 그 내용을 찾아봤어요. 그런데 선수핑의 공식 공지는 없는 상태이고 한 중국 커뮤니티를 통해 나온 이야기더군요. 중국에서는 이런 바램을 담아 비슷한 이야기들이 돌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. 푸바오 재임대 정도의 큰 이슈가 있었다면 아마도 송바오님이 쓰신 글에 기다려보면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다는 암시 정도는 해주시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어요. 물론 이렇게 될 수만 있다면 푸바오나 이를 염원하는 푸덕이분들에게 정말 좋은 일이겠지만 사실 확인은 솔직히 힘든 상황이고요. 그래도 약간의 믿음이 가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어제 도우인에서 푸바오를 다루던 꽤 많은 커뮤니티의 계정들이 삭제가 되었는데 그 이유가 없는 이야기를 만들어내어 선동을 했다는 이유로 알고 있거든요. 그렇다면 중국 커뮤니티가 이러한 시점에 없는 이야기를 만들어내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. 그래도 잠시라도 푸바오 재임대라는 희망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.